야, 우리 각자 하고 싶은 오늘 처음 만든 순서인데 영상 편지 하나 서 각자 하고 싶은 사람에게, 우리 청소년부 안에 있는 선생님이들, 뭐 니네 누나들 누군가에게든 짧게 영상 편지 하나 쓰자. 누가 할 거야?
주은이 누나.
오케이. 한마디 해.
첼로 열심히 하고. 첼로 열심히 해.
<laughs> 끝이야?
네.
오케이, 알겠어.
저번에 누나 마주쳤어요. 학교 끝나고 밑에 내려가는데 버스 타러 가고.
언제 어디서? 응. 야, 그래도 주은이 누나가 진짜 동생들이랑 우리 청소년부한테 신경 진짜 많이 써. 회장도 2년이나 하고. 소은이 누나도 마찬가지야.
할 말이 생각났어요. 저도 주디 누나한테.
주은이 누나한테 한마디 해.
나중에 민트초코에다가 황금 올리브 치킨 먹게 되면 우리는 안 먹을 테니까 리액션 좀 잘해줘.
<laughs> 주은아 들었지? 리액션 잘해줘. 우리 이제 가자. 인사하고 가자. 차에서 만나자. 맛있게 먹었어?
네.
다른 애들은 떡볶이 먹었는데 쿠쿠를 먹었다.
당이죠.
왜 우리는 떡볶이만 사줬습니까?
근데 뭐 떡볶이 먹자 했어요?
어, 그치, 그치.
그러면 <laughs>
걔네들이 또 고기 먹자고도 했어.
네.
그거 누구 잘못이야?
그 사람들 잘.
그치. 그 애초부터 떡볶이 쿠쿠 가져. 아, 걔네들이 살치살?
네, 살치.
소고기 살치살 먹자고는 했다. 내가 시끄럽다고 했어. 소고기 너무 비싸니까. 인호는 누나가 있는 거잖아.
네.
누나도 물론 좋지만 뭐 남동생이나 형이나 뭐 할 수만 있다면 뭐가 있고 싶어?
저는 형이요.
형, 남동생, 그 중에 형.
아니면 남동생. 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 형이 잘해줄 것 같아?
그냥 편할 것 같아요.
아, 친구처럼.
네.
형이 막 혼내고 강하게 하면 어떡해? 물 떠와라.
<laughs> 수긍해야죠.
수금해? 백인호 물 떠와. 백인호 라면 끓여와. 이러면 어떡해?
누나도 시키는 거라고.
아, 지금 누나한테 시키는 거라 이미. <laughs> 니네 누나 너 많이 시켜?
네.
뭐뭐 시켜?
근데 제가 그래서 억울하게 계속 하는데 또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응. 응. 뭔 타당한 이유인데? 해야 되는 이유가 뭔데?
그 나이마다 막 바뀌어요.
말마다 니네 누나가 꼬투리를 잘 잡아?
네. 아 근데 막 약속한 것도 있고 컴퓨터 막 책상 치우라 했는데 그거 딱 보고서 막 시켜요.
<laughs> 아, 안 치우고. 기억력이 좋네. 너 예전에 그랬잖아.
네, 진짜.
해주기로 했잖아.
아, 맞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너 예전에 내가 그거 해서 너가 그거 해준다며. 이런 식으로.
네.
<laughs> 그러면 반대로 민기는 준기를 오히려 시켜?
아니요.
안 시켜?
네.
착하네.
착하네. 착한 형이네.
그냥 가끔 불꾸라는 거 정도.
아, 불 끄라는 정도면 뭐 시키는 거니? 민기는 형, 뭐, 동생도 좋지만 할 수 있다면 누가 갖고 싶어? 뭐를 가지고 싶어?
형이
형. 그치. 나도 너희 나이 때는, 근데 나는 너희 나이 때 누나가 필요했는데.
왜요?
나 누나 있으면 되게 잘해줬을 것 같아.
아, 근데 누나도 잘해주긴 하는데 많이 싸워서 그래.
그래서 나도 누나가 갖고 싶었나 봐. 많이 싸워서.
네.
니네 누나가 성격이 좋아, 더러워?
좋을 때는 좋은데 화를 돋 거면 더러워져요.
어. <laughs> 더러워져.
원래는 착하죠.
아, 원래는 착하지. 너 지금 착한 거 수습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자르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거 자르지 말아줘.
네.
누나한테 영상 편지 하나만 써.
싸우지 말자.
<laughs> 싸우지 말자. 뭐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누나한테?
없어요.
그럼 민기는 준기한테 바라는 거 없어?
살 좀 빼라.
살 좀 빼라? 왜 준기가 살이 많이 쪘어?
준기야, 준기야 저보다 무거워요.
맞아, 준기 살 진짜 쪘어요. 얼마 찌셨다?
준기가 너보다 무겁다고? 준기 몇 살인데?
저 3살 차이니까 제 초5.
예. 초5인데 너보다 무겁다고?
네. 키는 또 작아요.
그럼 민기야, 준기한테도 영상편지 하나 써.
맨날 나가서 운동한다 해놓고 안 하고 컴퓨터 하고 있는데 좀 적당히 먹어.
누나든 형이든 동생이든 있는 게 좋아. 그지? 나중에 하은이 누나가 인우한테 얼마나 든든하겠어. 공부도 잘하지.
의사 돼가지고 돈 많이 벌.
의사 돼가지고 그냥 인우 아픈데 다 고쳐주고 인우 지인들 다 고쳐주고 그냥. 응? 얼굴도 이쁘고 얼마나 든든하겠어. 하은이 누나 이뻐 안 이뻐?
모르겠어요.
아, 여기까지. 그리고 민기도 준기 그게 나중에 다 얘가 아직 어려서 그렇지 크면 다 살도 빠지고 얼마나 든직해지겠어. 그렇지 않아?
엄마도 빼라 해요.
아, 엄마도 빼라고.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이거 포장이 쉽지 않네. <laughs>
동생이 자기가 한 좀 나중에 나이 좀 먹으면 배가 다 키로 간다는데
그럴 수도 있어 진짜. 배가 다 키로 갈 수도 있고.
예, 그것도 완전 성장기에 먹어야죠. 아직 초등학생이라.
이게 근데 엄마
야, 5학년이면 성장기 아니야?
아, 아직 아니죠.
한창 아, 중학생 돼야 돼?
보통 중학생. 초등학교 때 잘 안 컸어.
아, 미리 축적해놓은 저금, 저축.
아, 근데 그건 잘 안 될걸요?
<laughs> 저축, 딱 저축해놓고 중1, 중2 때, 와, 저축해놓았던 걸 이제 활용하자. 막 이런 느낌 아닌가?
더 찌죠, 그럼.
더 찌는가? <laughs> 쉽지 않네.
엄마도 그 키로 간다고 하는데 지금 너무 너무 많이 저축돼 있으니까.
응. 너무 많이 저금했으니까.
맞아요.
자, 여기 카메라 한번 보고 인사 한번 할게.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얼른 내려. 이쪽으로 다 내려.